많은 전문 인력이 배출이 돼 있어서 이제는 뭐 전혀 어색하지도 않은 그런 상황인데요. 주부님들의 이 부업으로도 참 이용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네, 현재는 이제 종이접기가 국가공인에 대해서 자격증을 취득하시면은요, 대학 내 평생교육원이나 아니면은 학교에서 강사로 많이 활동을 하고 계세요.
네.
그리고 이제 작품을 해서 파시는 경우도 많은데 가장 많은 경우는 아이들을 교육하는 일에 가장 많이 일을 하고 계세요.
그렇군요.
네, 주부들의 새로운 취미 여가 문화를 제안하는 기분 좋은 월요일, 방학을 맞아서 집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는 아이들과 어머니들을 위해서 종이접기 여러분들과 함께 배워봤습니다. 오늘 수고해주신 강명옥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주부생활백서입니다. 노는 토요일, 아이들과 함께 어디를 가야 하나 참 걱정 많으셨던 부모님들 많으신데요. 또 방학이라 더욱 고민되시죠. 그렇다면 소문난 이곳을 저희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재미는 2배, 또 감동은 10배, 게다가 무한대의 학습 효과까지 얻을 수 있다는 이곳 체험 전시에 다녀왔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겨울방학으로 썰렁해진 학교. 이 시간 우리 아이들은 어디로?
와.
보고 만지고 느끼는 곤충 체험 현장. 바로 여기에 있지. 세상 모든 곤충들이 모여있다는 이곳으로 지금부터 따라와. 이곳은 서울에 위치한 민속박물관의 특별 전시실. 이곳에서 색다르고 짜릿하기까지 한 이색 전시회가 아이들의 마음을 쏙 빼놨다는데요. 국내 유일, 세계 각지에서 모인 희귀곤충 천여 종이 전시되어 있을 뿐 아니라 살아서 꿈틀대는 곤충을 직접 만져볼 수 있다는 사실. 게다가 친절한 곤충 전문가의 해설까지 곁들여져 학습에도 그만인데요. 이번 방학에 놓쳐선 안 되겠죠?
세계의 희귀 여러 나라에서 모인 살아있는 곤충들이 지금 들어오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표본으로만 국내에서는 만나볼 수 있었던 그런 곤충들이 다 살아있는 것들을 직접 보고 눈앞에서 가까이 관찰하고 또 만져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저희 동호인분들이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로 해서 되게 색다른 경험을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전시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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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느낌이 어때?
간지러워요.
기울센 천하장사! 장수풍뎅이 가지고 뭐하는 건가요? 바로바로 흥미진진 곤충 실험대회! 뿔 달린 장수풍뎅이와 날카로운 머리방패 사슴벌레. 팬들의 열광 속에 팽팽한 대결이 벌어졌는데 과연 그 결과는? 으라차차! 사슴벌레 엎어치기 한판 승!
자, 이곳에서 또 어떤 곤충을 만날 수 있을까요?
자, 여기에는 지금 곤충이 있는데 이 나무에 몇 마리의 곤충이 붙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실래요?
아니, 선생님, 도대체 곤충이 어디 있다는 건가요?
한번 보여줄게요. 원래.
어머어머, 이럴 수가. 나뭇잎이 움직인다.
자, 여기 와서 봐요. 나뭇잎이랑 똑같이 생겼죠? 자, 앞다리를 보면은 한쪽은 길고 한쪽은 짧지? 그러니까 위험에 처했다 싶으면은 자기 다리를 끊고 도망가. 그렇기 때문에 얘는 새로 나왔다고 보면 돼. 작은 다리는.
조용한 전시회장에서 이건 또 무슨 소리인고 하니? 바로 곤충계 수영 챔피언 물땡땡이 수영대회.
좀 잡고 지금 스타트 자세 한번 잡고.
예, 어떻게 해요? 아이들이 그토록 열광했던 이유는 바로 달콤한 상품이 있었네요. 곤충 전시장에 곤충만 있다는 편견은 버려! 이곳에선 평소에 보기 힘든 파충류도 직접 볼 수 있는데요. 그 이름도 무시무시한 킹스네이크.
꼬리랑 꼬리는 민감하니까 만지면 안 돼요. 그리고
Oh baby, oh.
느낌 좋아요, 얘는. 자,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이야, 이쪽 손도.
와우.
어때요? 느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미끌미끌 기름유.
미끌미끌해요? 네.
아니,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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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 괜찮아. 그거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아니, 느낌 좋아요.
느낌은 좋아요? 근데 무서워요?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요? <laughs> 아.
떨리냐? 나도 떨린다. 그리고 이번에는 아이들이 직접 곤충으로 변신, 곤충과 하나가 돼보는데요. 이렇게 가족과 함께 재미있는 추억도 남겨보세요.
재미있고 너무 징그럽고 무서웠어요.
세계 여러 나라 곤충들을 다 많이 관찰하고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 여기서는 자주 만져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너무나도 신기하면서 그 자연의 그 곤충에 대해서 조금 더 한 발짝 더 관심을 갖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곤충과 함께하는 신나는 겨울방학. 어서 빨리 그곳으로 달려가고 싶지 않으세요? 세계 희귀곤충 체험학습전은 3월 1일까지 계속되는데요. 재미와 감동, 거기에 색다른 볼거리가 있는 곤충마을로 지금 출발!
네, 방학이라고 또 춥다고 방 안에서 게임에만 집착하는 우리 아이들 많을 텐데요. 이렇게 엄마 손잡고 체험 전시회 한번 가보면은 아마 매일매일 가자고 좋을 것 같아요.
야, 저는 말이죠. 이 학창 시절에 항상 이 책이나 사진으로만 봤던 이런 것들을 이제는 직접 만져볼 수 있다는 거.
네.
야, 정말 훌륭한 환경학습. 이거 정말 부럽습니다. 제가 지금 태어났다면 1등은 바로 제 이름이 올라가지 않을까.
<laughs> 제가 보기에는 뭐 공부보다는 그 게임에서 1등이라는 이름이 올라갔을 것 같은데요.
뭐든 1등이면 좋은 거 아니에요?
뭐 그러게요.
예.
<laughs> 자, 이 겨울 아이들에게 체험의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는 방학이라면은 개학 후에 우리 아이들 부쩍 성숙해 있는 그런 모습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듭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주변에 계신 솜씨 있고 재주 많은 살림의 여왕 계시면요, 저희와 함께 하실 수 있는 여러분들의 살림의 노하우를 많은 분들에게 좀 알려주실 수 있는 그런 기회 만들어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분들 저희 인터넷 홈페이지에 살림의 여왕 게시판 시청 소감도 올려주시고 그리고 살림의 여왕 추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은 멋이 있는 화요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멋스러운 모습으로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오전 11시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